네, 민수기 말씀 보면서 참 우리 신앙을 돌아보는 그런 시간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출애굽기 16장을 보면 또 비슷한 내용이 나오는데요. 그런 사건이 나오는데 이 두 사건을 비교를 해보면 좀 내용이 다 다릅니다. 그래서 어쨌든 우리가 이 사건을 독립적으로 이렇게 생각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이제 말씀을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출애굽을 하고 이제 나온 지 1년이 넘었다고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민수기 10장 11절 말씀 보면 그렇게 나와 있는데요. 2년째 이렇게 되었다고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10장 11절, 둘째 해 둘째 달 20날에 구름이 증거의 성막에서 떠오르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나오면서 어떤 생각을 했을까? 애굽을 나오면서 참 굉장히 좀 소망에 찬 그런 생각을 했겠죠. 젖과 꿀이 흐르는 그런 땅으로 하나님께서 우리를 인도하시니까 약속의 땅에 대한 어떤 기대, 소망을 품고 나왔을 거라고 우리는 짐작을 할 수 있습니다. 홍해에서 또 하나님께서 막 기적을 막 베푸시죠. 그러한 그 광경을 목격하면서 정말 이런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면 두려울 게 없겠구나, 그런 생각이 들었는지도 모르겠습니다. 처음에는 막 다 그런 생각을 했겠죠. 근데 지금 보면 1년이 지났는데 아직 약속의 땅에 이르지 못하고 떠돌이 삶을 계속하고 있습니다. 광야의 삶이 힘들죠. 그리고 고난이 계속됩니다. 그래서 사람들의 마음속에 막 불평이 일어나고 원망이 막 쌓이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오늘 1절 말씀 보면 어떻게 나와 있습니까? 여호와께서 들으시기에 백성이 악한 말로 원망하매, 악한 말로 complained about their hardship. 그 고난에 대해서 막 불평을 하기 시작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가르치지 않아도 저절로 하는 것들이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이제 원망하고 불평하는 거죠. 이거는 코스를 택하지 않아도 되고 애들한테 가르칠 필요도 없습니다. 그냥 그 원망하고 불평하는 걸 우리는 쉽게 잘 합니다. 큰 기대를 품고 이렇게 떠나는데 자기 계획대로 이렇게 되지 않으니까, 일이 잘 풀리지 않으니까 막 그런 마음이 생기는 거죠. 여러분, 어떻습니까? 우리가 이제 한국을 떠날 때도 그런 생각으로 이제 한국을 떠나죠. 떠나셨겠죠? 이제 캐나다 새로운 땅에 와서 살기 좋은 곳에 와서 막 계획을 세우고 잘 살아보려고 이렇게 옵니다. 그런데 혹시 다 이제 그런 분들이 많으시겠지만 캐나다에 오셔가지고 원망하시는 분 혹시 없으신지 모르겠습니다. 왜 괜히 왔다 이런 생각이 든다든지, 이렇게 정말 공기 좋고 물 좋고 살기 좋은 곳인데 이런 가운데서도 삶이 정말 힘들고 고난의 어떤 그 연속일 수 있습니다. 두고 온 한국을 이렇게 그리워하면서 이곳의 삶을 불평하고 또 원망할 수가 있다는 것이죠. 여러분 가운데는 그런 분이 없으리라고 믿습니다. 제가 옛날에 한 알던 그 부부가 있었는데요. 옛날 이야기입니다. 두 분 다 서울대 그 성악과를 나왔습니다. 그러니까 한국으로 치면 굉장히 엘리트죠, 엘리트. 엘리트인데 아내의 그 권유로 이민을 오게 됐는데 그 밴쿠버에 온 게 아니고 캐나다 어디 다른 곳에 이렇게 갔습니다. 근데 생각대로 일이 뭐 잘 안 되는 거죠. 그때는 상황이 더 좀 힘들었던 그런 시절이었는데, 그래서 이 남편이 전전긍긍하다가 어떻게든지 살아야 되기 때문에 이제 청소부로 일을 하기 시작합니다. 그러면서 이제 아내한테 막 원망을 하는 거죠. 그리고 아내를 막 구타하기 시작합니다. 너 때문에 이렇게 됐다고. 그러면서 한국에 있었으면 정말 지금 잘 나갔을 텐데 너 때문에 오자고 그래가지고 와가지고 내가 지금 이 모양 이 꼴이라 그러면서 막 아내를 막 때리기 시작합니다. 근데 이분이 이제 복음을 깨닫게 되죠. 그래서 이제 주님을 만나게 되는데 그 청소하다가 화장실에서 막 회개의 눈물을 흘리고 회개를 하죠. 그래서 그 삶이 회복되고 가정이 회복되는 그러한 일화가 있었습니다. 우리가 참 어떤 그 선택을 하는데 아무도 뭐 더 나빠지려고 선택하는 사람은 아무도 없겠죠. 내가 망하려고 뭘 사업을 시작한다든지 망하려고 작정하고 시작하는 사람도 없고 더 뭐 못 살아지려고 뭔가를 시작하는 사람도 없습니다. 근데 가다가 보면 다 이제 잘 해보려고 했는데 가다 보면 이런저런 그 어려움 그리고 난관을 만나게 되는 거죠. 그리고 이제 세상 일이 우리들의 그 계획 그리고 기대대로 이루어지지 않을 때가 정말 많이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 우리가 좀 쉽게 원망하고 이제 불평을 하게 되는 거죠. 이게 우리가 물려받은 그 유전자가 그래가지고 뭐 어떨 수가 없습니다. 아담과 이브로부터 물려받은 그 유전자가 있는데 원망 유전자라고 혹시 들어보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이 아담과 이브가 범죄를 하고 그 하나님께서 물어봤죠. 그 아담한테 너 왜 그랬니? Why did you do that? 그러니까 아담이 여자 때문에 그랬습니다. 그리고 이제 여자한테 또 물어보니까 여자는 뭐라 합니까? 뱀 때문에 그랬다고. 그러니까 남자는 여자를 원망하고 여자는 뱀을 원망하는 거죠.
그게 이제 우리 죄성 안에 이제 들어있는 거죠. 우리가 참 인생을 거꾸로 살 수 있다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그러니까 거꾸로만 살 수 있다면 누구든지 성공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가다가 뭐 잘못된 게 있으면 뒤돌아봐서 잘못된 부분을 이렇게 다시 고치고 이렇게 살아갈 수 있다면 우리가 얼마나 좋겠습니까? 그런데 우리는 하나님 말고는 과거, 현재, 미래를 이렇게 동시에 볼 수 있는 사람이 없습니다. 우리는 앞으로 사는 길밖에 없는 거죠. 우리의 제한된 인간의 삶이 그렇습니다. 그래서 과거의 한 선택 우리가 돌릴 수 없습니다. 물릴 수도 없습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지금까지 우리가 인생을 살아왔는데 그 살아온 인생을 인정을 해야 되는 거죠. 그리고 앞으로 우리에게 주어진 그 세월과 시간들이 있는데 거기에 대해서 우리가 이제 믿음으로 살아갈 수 있어야 한다는 거죠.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소망이 있습니다. 이 소망을 우리가 품고 살아갈 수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정말 지금 현실이 불편하고 힘들었습니다. 이 상황을 언제 벗어나게 될지 이제 알 수가 없는 거죠. 그러니까 그게 이제 불평과 원망으로 이렇게 표출이 됩니다. 하나님께서 왜 이런 기록을 우리에게 주셨는가? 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돌아보면서 우리 스스로의 삶을 돌아볼 수 있어야 한다는 것이죠. 여러분, 제가 이렇게 고상한 척 서 있고 또 여러분들은 우아한 척 이렇게 앉아 계시는데 이 이스라엘 백성들하고 우리가 별로 이렇게 다르지 않다는 거죠. 저를 보면 그런데 여러분들은 혹시 많이 다른지 모르겠습니다. 그런데 보면 별로 이렇게 다르지 않다는 거죠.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렇게 막 원망을 하니까 하나님께서 어떻게 반응하십니까? 여호와께서 들으시고 진노하사 여호와의 불을 그들 중에 붙여서 진영 끝을 사르게 하시며, 하나님께서 진노하시는 거죠. 진노하십니다. 그래서 이 사건이 참 모세의 어떤 수습으로 백성이 모세에게 부르짖음으로 모세가 여호와께 기도하니 불이 꺼졌더라. 모세가 이제 중보 기도를 드림으로써 이 일이 이제 수습이 되는 거죠. 그런데 또 여기 4절에 보면 또 이제 원망하고 불평하기 시작하는 거죠. 습관적으로 막. 이번엔 왜 이제 불평을 합니까? 먹는 음식 때문에 그러는 거죠. 뭐라 그러죠? 고기가 왜 없냐? 메뉴가 왜 맨날 똑같냐? 이런 거죠. 혹시 뭐 남편분들 중에 뭐 그런 분이 있는지 모르겠는데 저는 그런 불평을 절대로 안 합니다. 그래서 있는 그대로 이제 먹는데요. 어쨌든 간에 그건 그렇고 이 먹는 음식, 여기 보면 4절 말씀 보니까 그들 중에 섞여 사는 다른 인종들이 탐욕을 품음에 이렇게 나와 있는데요. 그 섞여 사는 다른 인종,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출애굽할 때 애굽 땅을 나갈 때 이스라엘 백성만 나온 게 아니고 그 가운데 사는 여러 다른 민족들이 있었습니다. 그 민족들도 이제 함께 덤으로 이렇게 함께 나온 거죠. 그래서 그 민족들이 불평을 시작합니다.
이게 이제 공동체 전체로 이제 전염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불평 불만을 하면 그게 그 사람이 한 불평 불만으로 끝나는 게 아니고 이게 막 전염병처럼 다른 불평을 낳고 또 원망을 낳게 되는 거죠. 이게 막 그렇게 퍼진다는 겁니다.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교회도 믿는 자가 있고 또 우리 가운데 또 믿지 않는 자도 있습니다. 섞여 있는 거죠. 또 우리가 믿음의 기준을 가지고 믿음의 소리에 귀를 기울여야지 어떤 불신과 원망의 그런 목소리, 그런 그 소리에 너무 끌려가면 안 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 성숙한 신앙인이 우리 가운데 있으면 그런 분들은 정말 우리 귀를 필터해가지고 여과시켜서 받아들이고 또 신앙의 그 안목으로 이런 모든 상황을 이렇게 판단할 수 있어야지 덩달아서 따라가고 이러면 곤란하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막 또 불평을 하기 시작하는데 이게 뭐 보통 불평이 아니고 여기 보면 어떻게 나와 있습니까? 울며 이르되 이스라엘 자손도 다시 울며 이르되 누가 우리에게 고기를 주어 먹게 하랴. 이게 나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한두 명이 아니고 10절 말씀 제가 보겠습니다. 온 종족들이, 백성의 온 종족들이 각기 자기 장막문에서 우는 것을 모세가 들으니라. 이러므로 여호와의 진노가 심히 크고 모세도 기뻐하지 아니하여. 이게 나와 있는데요. People of every family wailing at the entrance of their tents. 그러니까 모든 족속 가정이 성문 앞에 서가지고 막 그 통곡을 하면서 막 이렇게 막 그 울기 시작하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 상상을 한번 해보십시오. 이게 한 명도 아니고 이게 온 종족. 여기 민수기 기록에 보면 20세 이상의 그 남자만 한 60만 명 정도가 됐다고 이제 나와 있는데요. 남자 여자 다 합치면 뭐 한 200만 명 정도 되지 않았을까 이렇게 추정을 합니다. 그러니까 그 음식 투정하고 짜증내고 땡깡 쓰고 막 울기 시작하는 거죠. 속된 말로 해서. 여러분 아이 키우시는 분들 아시겠지만 아이 하나가 막 음식 때문에 땡깡 쓰고 막 투정 부리고 그래도 막 정신이 없습니다. 정신이 없고 막 심란한데 이건 완전 집단 땡깡인 거죠. 온 민족들이 막 이렇게 막 하나님께 고기 내놓으라고 막 이렇게 막 땡깡이라는 표현이 표준말이 아닌 것 같아요. 하여튼 그렇게 막 요구를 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과 모세의 반응이 바로 하나님께서 다시 이제 진노를 하시는 것이죠. 그래서 모세가 이제 하나님께 막 모세도 하나님께 막 불평의 그런 그 기도를 막 드리는데 15절에 보면 모세가 얼마나 괴로웠는지 뭐라고 그럽니까? 저를 죽여주십시오. 하나님, 저 힘들어서 못 살겠습니다. 저를 죽여주세요.
나를 죽여 내가 고난당함을 내가 보지 않게 하옵소서. 너무 힘든데 하나님 차라리 저를 그냥 데려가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렇게 막 하나님께 토로를 하고 있습니다. 그만큼 힘들었던 거죠, 모세의 마음이. 근데 우리 한편으로는 정말 이스라엘의 백성들의 원망, 불평이 이해가 되죠, 한편으로는. 여러분 이해가 되시죠? 한편으로. 같은 음식만 1년 동안 계속 먹었습니다. 질릴만도 하죠, 정말로. 제가 옛날에 대학교 다닐 때 기숙사에 있었던 적이 있는데요. 한 한국 친구, 이제 거의 같이 사는 애들하고 같이 이제 밥을 먹으러 가는데 한국 친구가 이제 카페테리아에서 식사를 같이 합니다. 이 친구도 이제 교회를 다니는 사람이라서 식사하기 전에 이제 습관적으로 기도를 하죠. 하나님 이 음식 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런 기도를 했겠죠. 근데 식사 기도하고 나서 이제 술을 이렇게 막 먹는데 숟가락으로 숟가락이 입에 닿자마자 뱉는 말, 아이씨 더럽게 맛없네, 이렇게 막 그런 거예요. 그러니까 솔직하게 음식이 별 맛이 없습니다. 메뉴가 이렇게 대부분 정해져 있어가지고 같은 음식이 계속 나오는 거죠. 그래서 사실 질릴만도 한데 제가 그때 감사기도 하자마자 입에서 그렇게 튀어나오는 그런 불평이 너무 이제 인상적이라 가지고 지금까지 그 장면이 제가 잊혀지지가 않는 거죠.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의 심정이 한편으로 정말 우리가 이해가 됩니다. 근데 우리는 이런 사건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그 영적 교훈을 깨달아야 한다는 것이죠. 이런 사건을 통해서 하나님은 불평과 그 원망이 얼마나 안 좋은 것인지 우리에게 경고를 해주고 계시는 것이죠. 사실 하나님께서 이렇게 이스라엘 백성들이 원망을 했을 때 이 이스라엘 백성들의 요구를 들어주셨습니다. 나중에 보면 그렇게 나와 있는데요. 그런데 이게 축복이 아니고 오히려 저주가 되어서 이제 돌아오게 되는 거죠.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막 질병에 걸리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불평, 원망 하면 안 된다. 그게 오늘 다 잊어버리더라도 그거 한마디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근데 여러분, 지난 수요일 날 혹시 기억하실지 모르겠는데 차를 타고 운전하신 분이나 아니면 밖으로 이렇게 나오신 분들은 이렇게 느끼셨을지 모르겠습니다. 개미들이 날아다니는 거 혹시 엄청나게 많은 개미들이 막 난리를 쳤는데요. 그게 신문 기사에도 이렇게 나왔더라고요. 근데 이 ant 날개 달린 그 개미들이 공중을 날아다녔습니다. 그러니까 mating season인 거죠. 짝짓고 나름 자기들의 그 칼로니를 만들기 위해서 막 돌아다니는 거죠.
근데 여러분, 많은 사람들이 머릿속에 그 ants를 가지고 다니는 거 아세요? 머릿속에 그 ants, 개미를 모시고 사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혹시 여러분 중에는 없으세요? 개미가 내 머릿속에 들어있다. 없습니까? 이 ants가 뭔가 하면 ANTS, Automatic Negative Thoughts. 그러니까 자동 부정적인 생각. 이 ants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신이 처해 있는 그 처지에 대해서, 그리고 인생의 방향에 대해서 막 부정적으로 생각하고 과거의 결정에 대해서 계속 반복해서 부정적으로 생각하는 것. 우리가 계속 어떤 생각을 하고 살아갑니다. 그런데 우리가 하는 생각의 95%는 어저께 한 생각을 똑같이 그냥 한다는 거죠. 그리고 엊그저께 한 생각을 또 이제 똑같이 95% 그냥 그대로 한다고 그럽니다. 그러니까 같은 생각을 거의 대부분이 이제 우리의 생각이 같은 생각을 계속 반복하는 거라는 거죠. 그런데 우리가 주목해야 할 사실은 뭔가 하면 우리의 그 모든 생각 중에 80%가 그 부정적인 생각이라는 거죠. 여러분은 안 그러시겠죠? 여러분 어떠세요? 만약에 이 통계가 우리에게도 그대로 이제 적용이 된다면 이게 문제라는 겁니다. 하나님의 도우심이 정말 필요합니다. ants라는 적과 우리가 싸워야 한다는 겁니다. 어떻게 우리가 싸워야 되겠습니까? 이 개미하고 어떻게 싸웁니까? 우리의 그 생각의 영역, 우리 생각이라는 그 삶의 영역이 있는데 여기에 이제 하나님의 말씀이 임하고 하나님의 말씀이 거해야 한다는 거죠. 어떤 그 ants, 어떤 개미는 정말 우리를 치명적으로 공격할 수 있고 우리의 삶을 파괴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ants가 APTS로 바뀌어야 한다는 거죠. Automatic Positive Thoughts. 그러니까 이게 말씀으로 채워질 때 그렇게 될 수 있다는 겁니다. 이게 복잡한 게 아니라는 거죠. 복잡한 게 아니고 매일 우리가 말씀에 거하는 삶을 살아갈 때 그렇게 될 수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말씀을 읽고 말씀을 묵상하고 공부하고 또 암송하고 적용하고 그렇게 하면서 우리 머릿속에 있는 그 개미들을 박멸시켜야 한다는 거죠. 약 뿌리고 뭐 이래서 없애는 게 아니고 그렇게 몰아내야 한다는 겁니다. 하나님을 묵상해야 한다는 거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소망, 하나님이 하나님 되신 것, 이런 것을 묵상하고 우리를 선하게 인도하신 하나님, 우리를 사랑하신 하나님, 그리고 세상 끝날까지 우리를 버리지 아니하시고 함께 하시겠다고 약속하신 그 하나님을 우리가 묵상하고 하나님을 항상 우리가 기억해야 한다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가 가질 수 있는 감정 중에 가장 건강한 감정이 뭘까요? 짜증? 분노? 슬픔? 이런 건 아니겠죠? 어떤 감정이 가장 건강한 감정이라고 생각하십니까?
기쁨, 뭐 소망, 뭐 사랑 이런 감정들이 있는데 이런 그 감정들이 다 좋은 감정이고 우리를 건강하게 하는 그런 감정이겠죠. 근데 그 한스 셀리라는 그런 그 노벨상을 수여한 과학자, 심리학자가 있었는데 이분은 어떤 말을 했는가 하면 인간이 경험할 수 있는 감정 중에 가장 건강한 감정이 뭔가? 뭘까요? 네, 감사. 이분이 아유, 정답을 그대로 아시네요. 이분의 말씀에 의하면 The healthiest of all human emotions is gratitude. 감사하는 게 우리 인간이 가질 수 있는 가장 건강한 감정이라는 거죠. 가장 해로운 감정이 뭔가? 이분에 의하면 most harmful emotion. 다른 것 불평 뭐 이런 것도 있겠지만 그것도 굉장히 해로운 감정이겠죠. Vengeance, 복수하려고 막 하는 그런 감정이 가장 해로운 감정이라고 이분이 말씀을 합니다. 성경 말씀도 마찬가지죠. 성경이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 감사하라고. 우리에게 그냥 서제션 하는 게 아니고 명령을 주시는 거죠. The Bible commands us to be thankful. 감사하라. 범사에 감사하고 기도할 때도 감사함으로 기도드리고 예배드릴 때도 감사함으로 예배드리고 삶의 모든 모습 속에서 감사할 이유를 발견하고 우리가 감사하라는 거죠. 내가 새 차를 사면 감사해야지. 내가 지금 정말 나를 힘들게 하는 일이 있는데 그 일이 해결되면 감사해야지. 이게 아니라는 겁니다. 지금 나에게 주어진 그 상황과 삶을 놓고 감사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지금 서 있는 그 자리 그리고 상황 가운데 감사하십니까? 우리는 이런 생각을 하기가 쉽죠. 내가 좀 더 내가 원하는 그런 사람이 되면, 내가 좀 더 이제 내가 가고 싶은 그곳에 가 있으면 그때는 내가 정말 당연하게 감사를 드릴 수 있을 거야. 이런 생각을 할 수가 있는데 사실 이게 정반대라는 거죠. 무슨 말인가 하면 지금 내가 누구인가, 내가 서 있는 그 자리, 그리고 내가 어디에 서 있는 그 자리, who you are now, where you are now in life. 지금 나의 모습, 내가 서 있는 그 자리에 대해서 감사하는 자세를 가지는 사람이, 이런 사람이 내가 원하는 그런 모습으로 그리고 내가 가고 싶은 그곳으로 갈 수 있는 확률이 훨씬 더 높다는 거죠. 그러니까 지금 감사하는 사람이 미래에도 감사해야 할 이유가 계속 이제 생기게 된다는 겁니다. 여러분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불평은 우리가 저절로 됩니다. 이런 책이 쓰여진 일이었습니다. The Secret of How to Complain. 불평하는 비밀 뭐 이런 책이 쓰여진 일이 없습니다. 저절로 되기 때문에. 그런데 감사는 우리가 저절로 되지 않습니다. 이 훈련이 돼야 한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은 우리에게 감사하라고 명령하십니다. 여러분, 우리가 풍요로우면 정말 감사할 것 같은데 꼭 그렇지 않습니다. 비교의식, 경쟁의식 뭐 이런 게 있어가지고, 그리고 내 마음속에 끊임없는 그냥 욕심 때문에 감사할 것 같은데 오히려 막 불평이 나오는 거죠. 다 가진 것 같았는데 다른 사람이 나보다 더 많이 가지고 있으면 그것 때문에 이제 불평을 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또 가지고 있었는데 신상품이 나오면 또 그것 때문에 불평을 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풍요 속에 이제 우리가 빈곤할 수 있다는 거죠. 심령이 우리가 빈곤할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가질 것 다 가진 아이 같지만 불평 불만에 차 있을 수 있고, 정말 먹을 끼니도 제대로 없지만 감사할 줄 아는 아이가 될 수도 있습니다. 온몸이 멀쩡한데 절망에 차라서 살아갈 수 있고, 몸이 불구의 몸이지만 소망과 기쁨을 가지고 살아갈 수 있다는 것이죠. 우리가 정말 풍요로운 세상에 살아가고 있는데 부모로서 우리가 아이를 그르칠 수 있습니다. 아이들이 막 조르면 다 된다고 그렇게 생각하게끔, 그러니까 내 친구가 가졌기 때문에 나도 당연히 가져야 된다고 그렇게 이제 생각하게끔 우리가 아이들을 내버려두면 안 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제 그렇게 되면 감사는 작고 불평은 정말 많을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무엇이든지 막 주어지는 그런 세상 속에서 내가 한 가지라도 없으면 그 한 가지가 불평의 이유, 또 불행의 이유가 될 수 있다는 거죠. 디모데후서 3장 2절에 보면 말세의 그 증세에 대해서 말을 하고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뭔가 하면 감사하지 아니한다는 거죠. 감사가 사라지는 그런 세상이 된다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 이 순간에도 우리에게 수많은 그 감사의 제목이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잊어버리고 감사하지 않는 이유는 뭔가? 당연하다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내가 이 모든 것을 가지는 게 당연하고 누리는 게 당연하다. 그렇게 생각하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모든 그 축복을 당연하게 그냥 받아들이는 것이죠. 여러분, 가만히 생각해 보면 우리에게 거저 주어진 게 아무것도 없다는 것이죠. 우리가 가지고 있는 모든 것, 누리는 모든 것이 하나님의 선물이고 하나님의 축복입니다. 하나님께서 마음만 먹으시면 언제든지 다 거두어 가실 수 있습니다. 우리의 그 목숨까지 포함해서 하나님께서 언제든지 거두어 가실 수 있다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에게 주신 그 한순간순간이 너무나도 소중하고 감사해야 할 이유로 충만하다는 것이죠. 제가 이제 생각할 때 이스라엘 백성들이 정말 무엇보다 1세대들이 실패했는데 그 가장 근본적인 이유가 어디에 있었는가? 첫째로는 하나님에 대한 불신 때문이었고, 그래서 우상을 숭배하기 시작하고, 그게 두 번째 이유는 하나님에 대한 그 불평, 원망 때문인 거죠.
집단적으로 이러한 그 영적인 질병에 걸려버렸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원망병, 원망하는 그 병에 걸린 것이죠. 이 공동체 전체가 고난에 처하게 되고 어려움을 겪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이러한 그 예를 반면교사로 삼아야 한다는 것이죠. 우리의 신앙의 삶 중심에 바로 감사가 있습니다. 불평하고 원망하는 게 너무나도 당연한 그러한 인간적인 반응인 것 같은 그런 상황 속에서도 우리는 입술로 범죄하지 말아야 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그렇게 막 쉽게 원망하고 하나님을 막 욕되게 하고 그러면 안 된다는 것이죠. 우리가 생각과 행동으로 범죄하지 말아야 합니다. 하나님을 바라보고 그분을 경배하고 그분 안에서 우리가 소망을 찾고 또 감사 이유를 찾을 수 있어야 합니다. 우리가 인간이기 때문에 모든 일이 완벽하게 이루어질 수가 없습니다. 때로는 우리가 실패의 경험을 맛볼 수도 있습니다. 근데 우리가 정말로 두려워해야 될 건 뭔가 하면 실패했다는 그 사실 자체가 아니고 실패의 그늘 속에 계속 머물러 살아가는 거라는 거죠. 우리가 살다 보면 어려움과 고난을 만나게 됩니다. 그러나 우리가 정말로 두려워해야 할 것은 뭔가 하면 어려움과 주어진 그러한 고난 그 자체가 아니라는 것이죠. 그 자체가 아니고 오히려 그 주어진 고난으로 인해서 우리가 원망의 감옥 속에 스스로 갇혀가지고 살아가는 것. 이런 삶을 우리가 정말 두려워해야 한다는 것이죠. 그래서 여러분, 저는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쉽게 사는 법을 선택하지 마십시오. 쉽게 사는 길은 뭔가 하면 우리의 육의 소욕과 감정대로 사는 거죠. 그러니까 불평과 원망이 튀어나온 대로 막 그렇게 살아가는 거죠. 그러한 그 인간적인 감정에 이끌려서 살아가는 그런 삶, 누구든지 살아갈 수 있습니다. 근데 우리는 그렇게 살면 안 되고 성령으로 살고 말씀의 인도대로 사는 길을 선택해야 한다는 것이죠. 그리고 그런 삶, 성령으로 인도받는 삶, 그리고 말씀의 인도대로 살아가는 그 삶의 그 중심에 바로 감사가 있다는 것이죠. 불평과 원망이 있는 게 아니고 감사가 있고 하나님을 향한 경배와 예배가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 사실을 기억하면서 우리 함께 잠시 기도하면.